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써니전자 오늘 이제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장중에 이제 24% 이상까지 상승을 했다가 장 마감 다 돼서 이제 좀 하락을 하면서 윗꼬리 달고 마감을 했습니다. 한 4시 반까지 이제 최고가를 달리다가 1시간 동안 좀 떨어졌네요. 한 4, 50분 동안. 이렇게 우리가 써니전자 오늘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는데, 지난 7월달 서울시장 보궐선거 첫 부각, 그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까지 올라갔고요. 그때 이제 고점이 이제 4,570원 구간이었는데 오늘 이제 종가가, 고가가 아니라 종가가 4,555원으로 거의 7월 15일 이제 고점 잠깐 왔었던 고점 근처에서 마감을 하면서 4,500원대를 이제 조금 이제 저항으로 만들어주나라는 그런 기대감을 충분히 갖게 만드는 그런 하루 움직임이었습니다. 장중에 조금 이제 좀 오버해서 상승을 한다라고 느꼈는데, 이 써니전자에 대해서 현재 좀 이슈적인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분석 이렇게 좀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풀어드리고 제 생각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회원님들 많이 궁금해 하실 좀 써니전자 앞으로 어떨까요? 라는 이 생각, 저의 의견은 저는 이제 긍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우선 결론부터 말을 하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슈는 다들 아시다시피 안철수 관련주입니다. 여기 써니전자에 이제 옛날에 2012년도인가 그때 좀 됐습니다. 요 이전에 그 대표이사분께서 암랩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던 그런 이력이 있어서 관련주로 묶여서 분류가 되다가 12년도인지 11년도인지 정확하게 그 연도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때쯤에 이제 이분이 이제 퇴사를 하셨죠. 그러니까 대표이사 하시다가 이제 퇴임을 하시면서 관련주로서 그런 연결고리가 끊기는 그런 이제 일이 있었습니다. 요 시기네요. 요 시기입니다. 13년도 2월. 네. 이때는 15%가 이제 상하한선이었어가지고 이제 그분이 퇴사했다, 퇴임하셨다 라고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역, 6연하를 갔죠. 그러니까 하한가가 6번 이제 갔다. 물론 지금은 30%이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잘 안 나옵니다만은 굉장히 이제 6,000원대에서부터 2,000원대 초반까지 3분의 1 토막이 순식간에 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은 그 이후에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때도 5,000원이 고가였네요. 그러고 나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느냐면은 그냥 계속해서 안철수 관련주로서 엮여서 움직였습니다.
지금 이슈가 된 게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게 12년도고요. 만원까지 상승했었던 이 시기. 그리고 13년도에 이제 재료 소멸하고 완전 연결고리 끊긴 다음에 주가 반등 나와서 이렇게 막 그냥 박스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슈 따라서 정치 테마주로서 안철수 관련주 역할을 해줬습니다. 이 15년도 상승 한번 보시고요. 15년도 2,000원대부터 7,000원대까지 상승을 했고, 이때 17년도 이때 대선 때 보시면은 3,000원대부터 약 9,000원까지 상승을 했죠. 물론 이제 이 정치 테마주의 특성상 기대감에 상승을 하고, 그리고 재료가 끝나면은 하락을 하고, 그러니까 선거가 끝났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출마를 안 한다라든지 그런 이제 기대감이 사라지면은 이제 끝나버립니다. 현재 이제 써니전자 최근에 이제 독일에서 공부를 하다가 안철수 대표가 지금 이제 19년도에 이제 복귀한다라는 그런 이제 이슈가 있었고, 2020년도에 이제 복귀를 했죠. 그러면서 기대감이 크게 상승을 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좀 이제 복귀 이후에 재료 소멸이 어느 정도 돼서 국민의당 창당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2월 달에 4,000원대에서 지지를 이렇게 받아줬어야 되는데 뭐가 터졌죠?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회원님들. 그러면서 2,000원까지 훅 밀렸죠. 그리고 이제 반등 바로 나왔는데, 사실 이게 6월 달까지 한 달, 두 달, 세 달 동안 지루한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지루했고, 그때 이제 본의 아니게 7월 달에 이제 그 서울시장 이슈가 나오면서부터 이렇게 갭상승이 나왔는데, 사실 차트 캔들을 보시면은 요 갭상승 이제 나오기 전에 여기에서 이제 매집을 해서 윗꼬리에 단 요 캔들 보이시죠? 요런 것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이 캔들에서 좀 낌새가 보였다라고 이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우리 카톡방에서도 우리 회원님들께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3,000원 가격대에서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이때 한번 4,500원 한 번 찍고 내려와서 다시 3,000원까지 돌아왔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상승 하락을 하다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상승 하락을 하다가 저점을 높여가면서 고점도 높여가는 그런 추세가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높아지면은 좋았겠지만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고 이렇게 됐으면 좋았겠지만은 살짝 고점을 이렇게 위에서 저항받는데 저점을 계속 올라가다가 오늘 요 정말 이제 큰 장대 양봉이 나왔죠. 거래대금도 요즘은 워낙 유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 지금 1,400억 밖에 안 되던 종목이 오늘 이 상승해서 좀 시가총액이 늘 테지만은 3,000억에 넘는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이 1,400억인데 거래대금이 3,000억이 넘게 터진 거예요. 이 써니전자는 대주주 지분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갖고 있고 많이 매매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찌 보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시가총액이 이제 작지만은 유통주가 굉장히 이제 커서 신용률도 높죠. 신용도 이제 9%나 넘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좀 많이 이제 지금까지는 소외됐었는데 오늘 이 캔들을 계기로 좀 바뀌지 않을까, 분위기가. 이때 상승과 이 상승의 차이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대가 안 됐다라기보다는 예상치 못한 이슈에 따른 갭상승, 반사이익으로 인한 갭상승으로 인해서 한번 상승했다가 쭉 밀리는 그런 그림인데, 오늘은 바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땠습니까? 차근차근 하루 종일 제가 이제 분봉이나 호가창을 오늘 하루 종일 봤는데 하루 종일 상승했어요. 그리고 상승 전날인 금요일에도 제법 상승을 했습니다. 금요일에 3,995원까지, 즉 4,000원 한번 살짝 깨고 겁주고 나서부터 다시 4,000원대 올라와서 이렇게 마감을 하다가 장 마감쯤 되니까 슬금슬금 올라와서 마감하더라고요. 한 3% 정도 올랐을 겁니다. 여기서 한 3% 정도 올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정말 이제 좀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제 예상치도 못하게 이렇게 좀 정치 테마주 순환매가 돌면서 강하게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외인이 한번 털었거든요. 제가 수급 동향을 봤는데 여기서 이제 외인이 한번 이렇게 털고 좀 내려가서 외국인이 이제 잘 먹었다 하고 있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바로 이렇게 쌍봉 만드니까 외국인이 약간 수급이 갈팡질팡하는 모습 보이더라고요. 외국인도 수익을 받겠지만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일부 물량 이제 요 5,100원에서 정리를 했는데 5,100원, 5,150원대에서 이제 5,100원에 정리를 일부 하라고 이제 했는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좀 털린 거죠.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제가 오랫동안 좀 리딩을 해오고 있던 그런 종목이고, 비중 오늘 이제 한 4분의 3 정도를 이제 털어내면서 기본적인 그런 비중만 가지고 있으면서 추세를 보려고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써니전자 같은, 우리는 근데 이제 회원님들 요 영상 보시고 구독자분들 따라서 이제 매수하시면 안 되시는 게, 우리는 이미 오늘이 이제 어느 정도 매도 포지션이 되었고, 앞으로 굉장히 소량 남긴 물량은 앞으로 또 어떠한 움직임에 따라서 뭐 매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오래 가져갈 수도 있지만은 이미 과거부터 지금까지 누적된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기반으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뭐 무작정 이 사람이 뭐 리딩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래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따라잡으시면 안 되시고, 써니전자에 대한 저의 생각, 의견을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좀 괜히 말실수를 했나 싶긴 하네요. 좀 다시 이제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써니전자 현재 그래서 좀 이슈와 어떤 그런 차트 흐름들을 봤는데, 그러면 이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의 일이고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앞으로가. 지금까지 사실 정치 테마주라고 하면은 최근에 가장 핫했던 게 이재명 지사. 지금 이제 1위 탈환했죠. 그리고 이낙연 대표이자 이낙연 2위 의원. 지금 거의 뭐 1, 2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둘이서 공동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이렇게 좀 여권 주자들하고 1, 2위 주자들하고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라든지 아니면 홍정욱 대표라든지 그 이제 비정치인 이런 분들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마땅히 야권에서 지지율이 높은 주자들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김종인 지금 위원장이 계속해서 그런 뉘앙스를 풍겼죠. 70년대생 경제통, 차기 이제 대권 주자 이런 식으로 풍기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정치권 밖에 있는 분들이 많이 주목됐었단 말이에요. 뭐 김세연 전 의원이라든지 의외로 또 이제 현재 그 국민의힘의 안에 있는 오세훈 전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이제 사실 국민의힘 안에서는 가장 지지율이 높은데 이제 많이 주목을 못 받았었고, 뭐 홍정욱 전 의원이라든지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주목을 받았었죠. 근데 아무래도 정치인분들이 아니고 또 이제 어떻게 정치를 앞으로 뭐 할 것이다 아니면은 정계로 복귀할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명확한 제스처를 본인이 혹은 뭐 측근에서도 비춰준 적이 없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을 해도 사실 이제 많이 불안불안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또 지금 정치 테마주는 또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재료와 이슈가 없어지면은 좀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완전 재료 소멸로 어떤 테마주들보다 위험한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어떠한 실체도 중요하겠지만은 그 관련이 된 주자의 그런 정치적 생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로 했을 때 최근에 올라오고 있는 금요일, 뭐 지난주 후반, 그리고 오늘 올라오고 있는 처음에 이제 홍준표 의원이 먼저 올라왔죠. 세우글로벌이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오늘 유승민 전 의원, 그리고 오늘 안철수 대표.
이렇게 지금 야권에서는 요 세 명에 대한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써니, 대신정보통신, 세우. 차트 간단히 볼까요? 이거 전체적으로 제가 시간 되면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볼게요. 이 마찬가지로 세우도 이때 목요일에 평소에 안 나오던 이 빨간색 양봉이 나왔네 하고 금요일에 상한가, 오늘 이제 윗꼬리에 음봉 나온 거고요. 굉장히 강한 모습 보였죠. 지난주 후반부터 대신정보통신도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이게 시가총액이 400억, 500억 밖에 안 되는데 거래대금이 1200억 터지면서 오늘 평소에 안 나오던 거래 장대 양봉 나왔고요. 그리고 안철수 대표의 써니전자도 평소에 나오지 않았던, 이제 물론 이제 종가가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장대 양봉이 나왔고 거래대금도 컸고, 이렇게 지금 이 종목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 세 분은 전 대권 후보였죠. 대선 주자였죠. 근데 재밌는 게 대선 주자였는데 지금 홍준표 의원은 무소속이죠. 국민의힘으로 아직 복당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승민 이제 전 의원, 뭐라고 해야 돼? 유승민 전 의원은 지금 계속해서 밖에서 열심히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국민의힘으로 돌아왔죠. 그러면서 조금 이제 좀 기반이 약해졌다고 해야 될까? 조금 이제 좀 조용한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좀 이제 몸을 추스리는 그런 기간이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국민의힘입니다. 안철수 대표는 계속해서 국민의당이고 각자 이제 노선을 가고 있고, 지금 재미있는 점은 이 국민의힘, 그러니까 제1야당에서 딱히 이렇게 뭐 지금 밀어줄 수 있는 인물이 딱 하고 나타나지 않으니까 지금까지는 장외에서 어느 정도 이제 비정치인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정계 복귀라든지 뭐 김종인 위원장의 그런 코멘트로 유치할 수 있는 인물이라든지 아니면은 추미애 장관과 날을 세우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 보수표가 결집을 했는데 지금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이제 좀 정계 복귀라든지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는 정계 그 아예 재선 후보 거기서 빼달라고 말을 했죠. 대검찰청에서. 이분은 애초에 정치인이 아니라 검찰총장이신데 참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분은 뭐 일단은 뭐 지금 하고 계신 임기가 끝나셔야 뭐 정치를 하시든 뭘 하시든 하실 거 아닙니까? 지금 검찰총장으로 하고 계신데 이런 식으로 정치 테마주를 엮더라고요.
그럼 어쨌든 이제 좀 지금까지 몇 개월 동안 기대를 받던 그런 인물들이 조금 이제 힘들어지자 어떻게 보면은 확실한 카드라고 해야 될까요? 기존 인물들이 이제서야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지금 이 써니전자 그리고 대신정보통신, 세우글로벌 이런 인물들을 대표하는 중소형주, 소형 테마주가 강했다. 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좀 테마주를 현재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지금 이게 과연 끝일까 아니면은 이제 뭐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한다라면은, 저는 지금까지 코로나 이후에 너무 오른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코로나 이전 주가가 여기였는데 이제 오늘 처음으로 돌파를 했어요. 써니전자로 돌아온 거예요. 지금 코로나 전 가격을 오늘 처음으로 돌파했고 심지어 종가는 그 가격도 안 되죠. 네, 회원님들. 그럼 코로나 전 가격을 넘어가고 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써니전자 주가는 지금 높다라기보다는 부담이 좀 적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이제 어찌되었든 야권에서 지금 지지율이 가장 높은 거는 안철수 대표예요. 물론 지지율 자체가 뭐 한 3%, 4% 이래서 크게 의미는 없지만 어찌되었든 3위입니다. 이낙연, 이재명 다음에 안철수 대표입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오늘의 이런 장대의 양봉은 특별한 이슈 없이 나왔지만은 충분히 의미가 있는 그런 이제 상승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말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길어졌는데, 써니전자에 대해서 추가적인 어떤 그런 설명 그리고 주가에 대한 어떠한 그런 대응은 2부에 다음 영상에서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다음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